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여러분, 제가 야외에서 하는 땀 흘리면서 뛰어다니면서 그런 고강도의 운동을 되게 많이 좋아하는데요. 특히나 더운 여름철에 제가 밖에서 풋살을 하고 나면 자외선을 받아서 저희 피부가 정말 많이 손상되고 그런 뜨거운 열감이 피부에 갇혀서 정말 빨갛고 트러블이라든지 손상이 많이 되어서 제가 굉장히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고민을 싹 해결해줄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짜란! 여러분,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바이오아에서 나온 티 PDRN 에센스 티들 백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백과 삼백 있는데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민감한 피부들, 따끔거리는 게 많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백을 먼저 사용해보시고 차근차근 피부에 흡수를 잘 시키고 적응을 한 다음에 삼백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저는 요 백으로 사용을 해봤는데 따갑지도 않고 확실히 저희 피부에 빠르게 흡수가 되면서 톤이라든지 광, 결이 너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피부가 뭔가 요새는 반들반들해지고 피부의 재생이라든지 톤이 확 올라가고 결이 매끄러워서 피부 화장도 잘 먹고 제가 너무너무 애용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이오아만의 티들샷이 특별한 이유는요. 담수해면 유래 티들은 마이크로 사이즈로 피부를 섬세하게 자극하면서 티 PDRN과 리페어 유효 성분들의 피부 결 사이사이까지 흡수를 도와 근본적인 피부 컨디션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바이오아만의 특허 기술로 만든 티 PDRN 제품인데요. 기존 비건 PDRN이나 십만 피피엠 이런 제품보다 굉장히 밀도가 높고 고순도에 농축된 PDRN이 들어가 있습니다. 천 피피엠이지만 추출물 없이 순수 PDRN 그 자체고요. 고농축, 고순도 PDRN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spicule은 천연 해면으로 자체 상처 및 재생 기능이 있지만 바이오아 제품의 spicule은 고농축의 PDRN을 전달하는 역할일 뿐이라고 합니다. 의약품 등급의 고순도 PDRN이고요. 저렴한 중국산과는 비교할 수 없고 직접 양식, 직접 채취, 직접 생산한 PDRN이라고 합니다. PDRN 추출 방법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임상 테스트가 완료되어 있다고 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들 백은 민감 피부나 처음 사용하시는 분, 순한 자극을 원하시는 분한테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삼백은요, 강한 효과와 집중 관리, 톤, 광, 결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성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고순도 PDRN이고요. 진정, 재생, 모공, 피부결, 주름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바이오아 제품 가져왔는데 정말 피부의 재생을 도와주면서 반들반들하게 저희 피부를 새롭게 태어나게 해주는 제품이었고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